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한국의 자연과 문화답사 그 과목을 맡은 저는 글로벌 한국학과 주원규 겸임교수입니다. 여러분과 오늘 이제 시작하게 될 강의의 순차가 13강에 이르렀네요. 벌써 13강에 이르렀다는 생각이 들어서 좀 시간이 빠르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고요. 학생 여러분들을 만나지 못하는 이런 아쉬움을 갖게 되어서 매우 송구하다는 말씀 또한 드리게 되었습니다. 네, 이번 학기에서는 지금 현재 한국의 코로나 상황이 여타 다른 어떤 유럽이나 미국권 나라보다는 조금 좋은 편이라고도 평가받지만 우리 내부에서는 매우 조심을 해야 되는 사회적 거리두기 2단계 상황이기 때문에 대면 수업을 진행하지 못하는 그런 아쉬움이 있었고요. 또 아울러 공지를 드리자면 기말고사 역시 좀 대면 기말고사로 보는 것보다는 그 수업의 평가에 있어서 비대면 제출 수업, 제출 평가로 대신하는 게 좋을 것 같다는 판단이 섰습니다. 네, 그래서 이 강의를 계속 잘 들어주시고 마지막 기말고사 때는 제가 한 주 전에 공지를 드려서 제출할 수 있는 방향, 여러 가지 과제 이런 부분을 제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참여를 부탁드릴게요. 자, 오늘 13강 강의를 시작을 좀 본격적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류 스타일 파악하기를 오늘 적어봤어요. 한국의 자연과 문화답사 중에 한국의 지형과 지리적인 특징을 우리가 그 2학기 초반부에 나눴다면 2학기 후반부, 지금 학기 후반부에는 그 문화적 습성에 대해서 좀 중점적으로 살피고 있는데요. 지난주에 패션을 했었다라면 오늘은 이제 그 문화답사 중에 하나인 한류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학과의 특징 자체가 글로벌 한국학과라는 특징을 유념하고 계시다면 피해가지 말고 필수적으로 익혀야 된 하나의 과제는 그 한류 스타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한류가 글로벌 한국학과의 학과 정체성과도 맞닿아 있기 때문에 한류란 무엇이며 한류를 어떻게 연구하는 것이 바람직한 이 자세일까, 그런 것들을 좀 전반적으로 배우고 습득하는 게 필요할 것 같아서 오늘 13강 시간에는 한류의 주제를 잡았습니다. 한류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먼저 정의를 보자면 한류의 정의는 이렇습니다. 한국의 대중문화가 주로 아시아를 중심으로 외국에서 대중성을 갖게 되는 것을 일컫는 용어다. 그러니까 한류의 정의는 이렇게 말할 수 있죠. 자, 한국이라는 국가가 있어요. 동북아시아라고 할 수 있는 일본과 미국, 일본과 중국 그 사이에 있는 국가죠.
그 동북아시아가 여러 가지 지형학적으로도 그러고 문화적으로도 여러 어떤 개별적 특징을 갖고 있죠. 그러니까 중국이라는 국가만이 갖고 있지 못한 특징, 일본만이 갖고 있지 못하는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특징을 갖고 있는 한 특징을 갖고 있는 건 한 국가만의 <clears throat> 고유한 아이덴티티일 수는 있겠는데, 그 아이덴티티 안에 이렇게 형성될 수 있을 법한 그 대중적인 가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중국이라는 나라는 중국, 베트남이라는 나라는 베트남, 일본이라는 나라는 일본, 그 나라만이 갖고 있는 문화적 그 대중성이라는 게 존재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른바 대중성이라는 것은 많은 사람이 익히고 즐길 수 있는 놀이문화 같은 걸 얘기하는데, 한류는 그 한국의 국가에 있는 대중문화, popular culture가 아시아를 중심으로 형성되어서, 그러니까 한국의 포퓰리즘, 곧 한국의 대중성에만 머무르는 게 아니라 아시아에 있는 국가들에게도 이 한국의 대중성들이 하나의 공통분모, 곧 공감대를 갖고 교류하기 시작해서 그것을 아시아라는 그런 대륙권만을 국한되는 게 아니라 유럽과 미국, 남미까지 어떤 전 세계적으로, 그래서 이걸 globalism이라고 얘기하죠. 전 세계주의적으로 이 한국의 popular한 대중성이 공감대를 일으키고 같이 공유가 되는 현상, 그걸 한류라고 얘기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한류는 영어 한자 한문에서 유래한 건데, 대한민국을 표현할 때 한자 하나 한자를 표현하고 흐름을 말해요. 플럭스. 흐름을 뜻. 그러니까 한국에 있는 popular한 대중성의 흐름, 그 흐름이 대륙이나 국가나 인종이나 여러 가지 정치적 이해관계를 떠나서 대중적으로 전 세계적으로 흐를 수 있는 흐름이다. 그거를 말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한류라는 그 의미는 그 파급력이나 그 확산력에 있어서는 상당히 중요한 의미를 갖고 있다. 이렇게 평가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까지가 한류의 정의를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 화면은 하나의 그 한류 드라마와 케이팝의 그 글로벌한 세계적으로 자리매김하고 있는 상황을 뜻하고 있는데요. 뭐 카자흐스탄, 몽골, 이게 지금 세계 전도예요, 여러분. 뭐 카자흐스탄, 몽골, 중국, 일본, 그리고 캐나다, 그리고 아르헨티나. 자, 이러한 어떤 여러 나라들 속에 한국의 드라마나 케이팝이 이제 진출하고 있는 그 상황을 제시한 하나의 세계 전도입니다. 그러니까 글로벌 포퓰리즘이라고 말할 수 있는 한류가 그냥 한국에서만 생각하고 있는 흐름이냐?
그렇게 보기는 어렵다는 거죠. 이게 세계적인 현상으로 하나의 자리를 잡고 있다는 것을 좀 단적으로 보여주는 예는 이렇게 세계적으로 영국, 벨기에까지, 유럽까지 어떤 그 K-팝 가수가 앨범을 발표한다든지, 그리고 최근에는 여러분 미국의 BTS가 빌보드 차트에서 계속 유의미한 성과를 거두고 있잖아요. 그런 현상이라든지 세계적으로도 움직이는 여러 가지 자리매김하는 K-팝의 움직임, 그거를 뜻하고 있다. 이렇게 조금 나타낼 수 있는 부분을 제시한 부분이 바로 요 K-팝의 흐름, 한국 드라마의 흐름을 나타내고 있는 세계 전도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자, 한류의 그럼 개요를 말씀드릴게요. 개요라는 건 일종의 이제 introduce인데, 한류는 어디서부터 시작을 했는가, 그거를 좀 정의해서 말씀드릴까 합니다. 1997년 무렵부터 한류라는 게 이제 이렇게 시작이 된 거죠. 1997년 무렵 문화 수출을 목표로 하는 정부의 정책을 배경으로 시작을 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1997년이 참 아이러니하게도 그 IMF라고 그 국제통화기금이 한국에 도입이 되었던 시기예요. 이제 그게 어떤 의미냐 하면은 IMF라는 국제통화기금은 국가가 외채를, 그러니까 외국의 자본입니다. 외국의 채무예요. 외국의 채무를 갚을 수가 없게 되는 아주 긴급하고 위급한 상황이 생겼을 때 나타나는 그 그러니까 국제적으로 모아있는 펀드를 빌리는 행동인데, 그게 무엇을 뜻하냐 하면은 국가 부도가 임박했다라는 것을 상징적으로 나타냅니다. 그러니까 1997년에 대한민국은 국가 부도를 우려할 정도로 매우 경제적으로 심각한 상황이었어요. 그런데 1997년에 대한민국의 새로운 대통령, 직선제, 한국은 직선제 전통이니까 그 직선제 전통에 의해서, 직선제 제도에 의해서 새로운 대통령이 출범을 하고, 그 새로운 대통령이 대한민국 상황이 국가부도라는 경제적 위기 상황을 맞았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오히려 돌파할 수 있으려면은 문화적인 상품을 수출하는 것이 대한민국이 살아가야 될 유일한 길이겠구나라는 어떤 비전 제시를 했던 것으로 읽혀지죠. 그러니까 1997년이 모순적이라고 얘기해 드린 건 경제적으로 국가부도 위기를 맞이할 정도로 어려운 상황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반대로는 문화 수출이라는 것이 그 국가 경쟁력을 키울 수 있는 유일한 길이다라는 그 전략을 함께 가져갔었던 시기였기 때문에 이 시기가 모순적 시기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1997년이 경제적으로 어려워서 사실 사람의 심리가, 집단 심리가 그렇지 않습니까? 경제적으로 어려운데 문화가 눈에 들어올 리가 없죠, 솔직히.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국 사회의 먹거리와 한국 사회의 유일한 주류가 될 수 있는 수출 상품이 바로 문화다. 근데 그러한 어떤 가치를 내걸고 정부는 정책을 수립하기 시작했던 거예요.
그래서 1997년 국가부도 위기 사태가 있었던 시기에 대한민국은 문화 수출을 목표로 하는 정부의 정책을 배경으로 삼고 2000년 전후부터 본격적으로 한국에서 제작 배급되는 영화, TV 드라마가 아시아 여러 나라들에게로 이제 수출되기 시작을 합니다. 뭐 중국, 일본, 그리고 베트남, 캄보디아, 동남아시아 지역까지 그렇게 몽골, 그리고 조금 더 나아가면 러시아, 이렇게 이제 2000년 전후, 그러니까 1997년 이후의 세기말 상황과 2000년 초반에 있는 한국의 영화들이 그때 질 좋은 영화들이 또 맞물려서 잘 생산이 되었던 것도 이유가 있었던 것 같아요. 한국의 영화나 TV 드라마가 아시아 여러 나라들에게서 이제 방송이 되었던 것을 경험해 볼 수 있습니다. 이제 그러다 보니까 한국에서 연예 활동을 하는 연예인, 이 엔터테이너죠. 한국의 엔터테이너나 한국 문화 전반에 대한 어떤 관심도와 인기가 동반 상승하기 시작했던 거예요. 2000년 전후부터. 자, 그래서 이러한 현상을 처음에 대만 지역이네요. 타이완의 언론이 Korea Wave Fever라고 이렇게 헤드라인 카피에 걸어서 이제 어떤 표현을 한 거죠. 한류 열풍이다. Korean Wave Fever. 한류 열풍이라고 명명을 했어요. 자, 그 후에도 요 언어를 Korean Wave Fever라는 언어를 중국이나 일본에서도 자연스럽게 사용하기 시작했죠. 그래서 이 Korean Wave Fever라는 한류 열풍이라는 용어가 자연스럽게 한국 언론으로 역수입되어서 한국의 언론, 저널리즘이나 그리고 방송에서 한류라는 단어로 이거를 조금은 정의를 내리기 시작했다. 그게 한류의 시작점이에요. 개요예요. 그러니까 사실 1997년 이전에는 한국의 문화가 철저히 변방의 문화였습니다. 그러니까 outside culture였는데 outside culture 혹은 서브컬처였는데 그 서브컬처였던 한국의 그 문화 혹은 엔터테이너가 1997년 이후로 정부의 정책과 맞물리고 그리고 우수하고 질 높은 퀄리티 높은 영화와 TV 드라마가 생산이 되고 방송이 되고 이것이 아시아 여러 국가에 수출이 되면서부터 한류 열풍이라는 수식어를 얻기 시작했다라는 거죠. Korean Wave Fever. 이게 개요예요. 자, 이렇게 되면서 전개되는 과정이 한류고 2020년이 지난 지금까지는 이 한류의 컨텐츠 흐름이 이제는 세계적 양상을 띠게 되었다. 이렇게 판단하고 평가받기에 충분하다고 보입니다. 자, 여러 가지 내용을 좀 구체적 사례를 들어서 설명을 드려볼게요.
이 한류라는 용어가 이 용어, 그러니까 Korea Wave Fever라는 한류라는 용어가 확산되고 뭔가 고유명사로 대표적으로 자리 잡게 된 사례가 있어요. 그게 2002년도에 보시면 그 한국에서 일단 KBS라는 공영방송에서 이제 제작이 돼서 방영이 되었고, 이게 수출이 되어서 일본 NHK 방송국에서 방영된 한국 드라마 중에 하나인 겨울연가를 꼽을 수가 있습니다. 이게 배용준과 최지우라는 남자 여자 배우가 등장을 했었고, 현재는 배용준 배우는 액터로서는 크게 활동하지는 않지만 이 당시만 해도 배용준 배우의 인기는 한국보다는 일본에서 훨씬 더 높았던 것으로 기록이 됩니다. 그래서 이 겨울연가라는 드라마가 일본 NHK에서 선풍적인 인기를 끌게 돼요. 그리고 이 일본에서의 성공 사례를 빌미로, 그러니까 촉발점으로 해서 중국 이외에 타이완, 홍콩 등지에 한국 연예인들이 뭐 공연을 하거나 어떤 인터뷰를 하거나 등장을 하게 되면 그 업계의 최고의 대우를 받을 정도로 이제 가치가 상승하기 시작하죠. 그 가치 상승으로 인해서 한국의 영상과 음악 등이 커다란 반향을 불러일으켰다. 왜냐하면요, 자, 드라마가 방영이 되면 여러 가지 파급 효과가 있습니다. 거기에 등장하는 배우에 대한 뭐 팬미팅, 팬레터, 그리고 그 배우의 팬덤을 형성하는 일에서부터 시작해서 그 드라마의 OST 여러분 아시죠? 드라마에 삽입되는 그 OST, 그 음악을 필두로 해서 그 음악에 작곡하고 노래를 부른 싱어송라이터에 대한 관심은 자연스럽게 음악에 대한 소비로 넘어가게 돼요. 그리고 또 하나는 드라마 촬영 장소 같은 것을 견학하게 돼서 이게 하나의 관광 상품으로 자리를 잡습니다. 그러니까 이 2002년도에 수출되고 방영되었던 한국 드라마 겨울연가를 필두로 해서 한국의 영상과 음악이 아시아권에서 커다란 반향을 불러일으키기 시작을 했죠. 자, 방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겨울연가의 촬영지는 하나의 관광명소로 자리 잡은 거예요. 그러니까 그 배우들이, 여자 배우, 남자 배우가 그 사랑의 어떤 가장 절정이 되는 순간을 촬영했던 그 상징이 되는 장소로 실제로 그 드라마를 보고 드라마를 감동을 받았던, 드라마에 감동을 받았던 그 관객들이나 시청자들이 그 촬영지를 직접 찾아오는 일들이 벌어졌다라는 것이죠. 겨울연가의 촬영지는 하나의 관광명소로 자리 잡게 됐다. 이는 한국에 대한 인식을 전환하는 계기가 되었다. 이게 왜 인식 전환이냐? 한국과 일본의 이 동북아시아의 관계는 여러분 좀 얼핏 아시겠지만 그렇게 역사적으로나 정치적으로는 우호적이지는 않아요. 왜냐하면은 여러 가지 갈등 관계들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건 이제 국가적 의미도 내포가 되어 있겠죠.
국가 단위적 의미. 그래서 정치나 사회적으로는 관계가 그다지 좋진 않아요. 하지만 이 한류의 흐름으로 인해서 자, 정치적으로나 여러 가지 입장 차이는 있을 수 있지만 그거는 일단 배경으로 두고 우리의 관심사는 이 드라마를 통해서 얻게 되는 인간의 보편적인 감동이다라는 공통분모와 합의점이 생기기 시작한다는 거죠. 그게 한일 교류에 커다란 영향력을 발휘하기도 한 거예요. 자, 그리고 또 하나 분석을 해보면 한류가 확대될 수 있는 사회적 배경이 있는데 당시에는 아시아의 대표 문화로 상징됐던 게 그 홍콩 문화예요. 그러니까 홍콩이 중국으로 병속되기 이전에 이제 상황 속에서는 홍콩 영화와 홍콩 문화가 여러 가지 주류적 상황을 이루었던 거죠. 그러니까 아시아의 중요한 컨텐츠다 하면은 홍콩 영화와 홍콩 음악을 꼽을 수가 있었어요. 그런데 홍콩이 이제 중국 반환되고 난 다음에는 그 문화적 병합 기간에 있어서는 과도기잖아요. 그러니까 중국 문화로 편입되는 과정 속에서 그 과도기적 조정 과정을 거치게 되는 그 틈새에서 홍콩의 주류 사업을 이뤘던 mainstream industry가 2000년도 초반에 한국의 질 높은 한국 영화의 그 수출과 맞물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culture hegemony가 이렇게 전환되게 되어졌다. 그게 하나의 움직임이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홍콩이 중국으로 반환되는 그 문화적 시기에 문화적 콘텐츠가 영화 산업, 전반적인 영화 산업이 할리우드로 넘어가면서 홍콩에서 더 이상 문화 생산이 원활하지 못하게 되는 상황이 되었고, 그러다 보니까 아시아권에서는 그 상실된 감각을 채우기 위한 문화적 갈급함이, 문화적 소유가 어떤 그 문화적 수요가 눈을 뜨게 되었고, 그 문화적 수요에 의해서 새롭게 제시가 된 게 바로 그 자리를 차지한 게 한국 문화다. 이렇게 평가를 받는 거죠. 자, 이게 내용이고요. 전체적인 내용이 그러니까 한류가 자리 잡을 수 있게 되는 어떤 사회적 배경에 대해서 잠깐 설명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평가는 뭘까요? 한류는 그럼 어떻게 지금 현재 평가받고 있는가? 한국 내부에서는, 그러니까 이제 한국 사회 내부에서는 한류 열풍이 어떤 가치로 다가오냐면 어떤, 그렇죠. 국민적 자존감을 좀 올려주죠. 그러니까 아, 우리 국가에서 생산하고 만들었던 모든 콘텐츠가 어떤 의미 있게 사용되고 있구나, 세계적으로. 그리고 신기하다고도 얘기할 수가 있는 거죠. 왜냐하면 한국 사회끼리만 통했던 유머, 그 다음에 재미, 예능감, 뭐 그런 유행어, 이런 것들이 어떤 아시아권을 넘어서 세계적으로 이것이 통용된다라고 생각하니까 그게 신기하고 참 흥미로운 거예요. 그러면서 신기하고 흥미롭다라는 사실을 조금은 받아서 아, 이게 자존감을 올려주는 하나의 motivation까지도 작동이 되는구나. 국민적 자존심을 올려줄 수 있는 계기가 되는구나 라는 생각까지도 연결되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 자국 문화에 대한 자부심을 또한 높여주는 계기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 1997년 이전까지만 해도 한국은 문화적 후진국이라는 생각이 되게 강했습니다. 그러니까 뭐 할리우드의 영화를 수입해서 보는 것 정도로 만족한다든지 일본의 문화를 수입하고 그거를 소비하는 것이 우리 한국 문화의 놀이와 먹거리에 거의 메인스트림이라고 평가받았던 시기였기 때문에 우리나라만의 문화라는 게 있을 수가 없구나, 아니면 아직 너무 부족하구나, 그러한 어떤 공감대가 형성되고 있었던 시기였던 거죠. 그러다 보니까 문화에 대한 감각이나 밀도가 떨어졌던 게 사실인데 그 자부심을 높여주는 계기가 바로 한류의 평가라고 말할 수 있겠어요. 한류 열풍으로 인한 한국 영화나 드라마, 게임 산업 등이 활발하게 수출이 되고 있죠. 그 규모가 사실은 매머드급이잖아요. 이것은 더 이상 한류가 문화적 유행에 그치지 않고 한국이라는 국가적 위상 전체를 높일 수 있는 계기로 활용될 수 있구나라는 걸 점차 인식하게 되었다라는 점에선 좋은 가치와 의미를 지니고 있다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 정부 차원에서도 이를 지원하려는 그 정책적 노력의 뒷받침이 함께하기 시작한 것 같아요. 자, 노무현 정부에 들어서, 그러니까 김대중 정부 이후가 노무현 정부, 2000년대 초반 정부입니다. 노무현 정부는 12대 핵심 국정과제 중 하나로 문화산업 강국의 실현을 내걸었어요. 그러니까 이 문화적 콘텐츠가 세계적으로 경쟁력을 가질 수 있는 아이템으로 자리를 잡아야 된다라는 그 가치 의지가 국가의 어떤 재정적 정책 의지와 맞물렸던 거죠. 그러니까 그 전까지는 그게 약간 주변성에 머물렀다라면은 노무현 정부에 들어서는 문화산업 강국의 실현이라는 게 하나의 그 국가적 정책 과제로 이제 제시가 됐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문화강국 실현을 내걸었고 헐리우드를 본뜬 할리우드를 조성하려는 움직임. 그렇죠. 이제 미국 문화에 대한 것을 이제 긍정적으로 벤치마킹한다라는 의도로서 문화산업 강국의 실현을 위해서 헐리우드를 본뜬 할리우드를 조성하려는 움직임이나, 또 그리고 이제 한국에 보면 인천광역시라고 있어요. 인천국제공항이 있는 곳입니다. 인천 송도단지 조성. 이게 이제 관광지 조성 같은 거예요. 그리고 상암동, 서울의 상암동에 그 디지털 미디어 시티를 구성하는 어떤 그 정책적인 그 클러스터 조성, 그리고 부산이라는 지역의 센텀시티 등의 디지털 콘텐츠 산업 클러스터를 만들려는 계획 모두가 정부 계획의 시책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그 국가 단위나 정책 단위에서 이렇게 서포트 해주지 않으면 실현되기 어려운 구상들이거든요. 그러한 구상들이 이렇게 할리우드를 조성하려는 움직임, 송도단지 건설, 상암동 DMC, 부산 센텀시티 등의 디지털 콘텐츠 산업 클러스터를 런칭하려고 하는 그 실현 가능성과 맞물려 있다고 볼 수 있는 거죠. 자, 이런 부분들로 인해서 한국의 한류는 이제 더 이상 약간 문화적 트렌드에 그치는 게 아니라 국가의 정책 사업으로도 이제는 인식되어야 된다라는 인식 기반이 좀 더 뒷받침되기 시작했다라는 거죠. 자, 이게 바로 한류에 대한 그 전체적 평가라고 할 수가 있겠어요. 좀 더 말씀드리면 한류는 1980년대의 홍콩류, 그 다음에 1990년대에는 일본류. 자, 이게 문화적 유행이었어요. 1980년대에는 홍콩 트렌드가 있었고, 방금 전 말씀드린 것처럼 홍콩 영화나 문화나 음악이 각광을 받았던 시기였고, 1990년대에 들어와서는 그 J-pop이라고 해서 그 일본 음악, 그리고 그 다음에 J-movie, 일본 영화, 그러니까 일본 트렌드, 재팬 트렌드가 이제 주류였다라면 2000년대 이후에는 이제 코리아 웨이브가 한류가 주류가 되었다라는 사실은 사실 부정하기 어려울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한국의 문화적 매력이 2000년대 들어서 동아시아권에 발산하는 시대적인 트렌드로 등장을 했는데, 중요한 건 그 시기가 있는 거잖아요. 1980년대는 홍콩, 1990년대는 일본, 그다음에 2000년대 이후에는 지금 한류가 좀 지속적으로 이렇게 흐름을 갖고는 있지만 한류 역시 시간이 지남에 따라 점차 그 인플루언서를 잃어버릴지도 모른다는 우려가 곳곳에 나타나고 있는 것은 사실이에요. 왜냐하면 드라마나 TV나 영화 같은 그 콘텐츠가 그다지 어떤 퀄리티가 항상 높은 것들이 아니라는 또 평가를 얻기 때문에 좀 위험성을 갖고 있는 거죠. 유행이 떨어질지도 모른다는 위험성. 그래서 문화체육관광부와 한국문화산업교류재단이 주관한 2016-17 글로벌 한류 실태조사, 2016년하고 17년도에 조사한 거예요. 아시아, 미주, 유럽, 중동의 주요 국가에서 한류 콘텐츠 소비가 증가할 거라는 응답이 지금 감소세로 들어가고 있다. 이게 지금 좀 주목해서 봐야 될 하나의 흐름이겠죠. 그래서 15개국의 7,200명이 참가한 이 조사에는 한국의 인기 있는 문화 콘텐츠가 사실 음식에서부터 뷰티, 케이팝으로 넘어갔는데, 자, 이게 약간 반론이 있는 게 2017년 조사예요. 지금 다시 BTS 열풍이 일어났기 때문에 K-팝이 갖고 있는 관심도가 또 상당히 올라왔거든요. 그래서 조금은 다르지만 앞으로 한류의 과제는 이 경쟁력을 어떻게 연착륙시킬 것인가라는 것에 대한 조금 더 진지한 고민, 그리고 퀄리티 강화에 대한 의지가 많이 요구되고 있지는 않는가, 그렇게 평가받고 있는 시점입니다.
자, 여기까지 첫 번째 시간 마무리하겠고요. 두 번째 시간에는 한류가 가능하게 된 10대 요인에 대해서 분석을 좀 해보도록 할게요.